테슬라 로보택시 앱 충격적 업데이트, 청소비 폭탄에 분실물 신고 기한 제한까지? 여러분 태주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화제가 되고 있는 테슬라 로보택시 앱의 최신 업데이트 소식을 들고 왔어요. 아니 근데 이게 그냥 단순한 업데이트가 아니라 진짜로 앞으로 로보택시 이용할 때 우리 지갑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엄청난 내용들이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 로보택시 앱 버전 25 21.0 release note에 담긴 모든 내용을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다 파헤쳐 보려고 해요. 혹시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영상 준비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단 이번 업데이트는 25 21.0 버전인데요. 2025년 11월 12일에 출시됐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일주일 정도 전에 나온 따끈따끈한 업데이트죠. 근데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건 바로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청소비, 그리고 두 번째는 분실물 신고 기한 제한. 와, 이거 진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내용들이에요. 먼저 청소비부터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우버나 다른 차량 호출 서비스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끔 차 안에서 음식물 쏘거나 토하거나 하면 청소비가 엄청나게 나오잖아요. 근데 테슬라 로보택시도 이제 그런 시스템을 도입한다는 거예요. 이번 25 21.0 앱 업데이트에서 청소비라는 새로운 문구가 추가됐거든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들어갔는지 볼까요? 앱에 새로 추가된 설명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귀하의 여행 후 차량의 추가 청소가 필요했습니다. 이 서비스를 커버하기 위해 최종 비용의 수수료가 추가되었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해주세요. 이게 끝이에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 업데이트에서는 청소비가 정확히 얼마인지는 언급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아마도 차량이 공장으로 돌아간 후에 사용자들에게 추가 요금이 통보될 것 같은데요. 이게 진짜 걱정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요, 우버 같은 경우에는 청소비가 상황에 따라서 몇만 원에서 심하면 수십만 원까지도 나올 수 있거든요. 특히 로보택시는 운전자가 없으니까 차량 내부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차량에 장착된 카메라나 센서로 청소 필요 여부를 판단할 텐데 이게 과연 얼마나 정확할지, 그리고 혹시 억울하게 청소비를 물게 되는 상황은 없을지 진짜 궁금하네요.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이전 승객이 뭔가를 흘리고 갔는데 다음 승객인 내가 그걸 발견하고 신고하기도 전에 청소비가 나한테 청구된다면 억울하지 않겠어요? 물론 테슬라가 이런 부분까지 다 고려해서 시스템을 만들었겠지만 아직은 초기 단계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건 이 청소비 시스템이 사실 로보택시의 본격적인 상용화를 앞두고 있다는 신호탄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청소비 같은 건 실제로 서비스가 운영되면서 발생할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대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확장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한 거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논란거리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분실물 신고 기한 제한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데요, 여러분. 혹시 택시나 우버 타고 내릴 때 핸드폰이나 지갑 같은 거 놓고 내린 경험 있으세요? 저도 한두 번 있거든요. 진짜 식은땀 나는 순간이죠. 근데 테슬라는 예전부터 차량에서 분실물을 신고하거나 발견했을 때 신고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왔어요. 그런데 이번 업데이트에서 뭐가 바뀌었냐면요. 이제 분실물을 신고할 수 있는 기한이 생긴 거예요. 앱에 이제 특정 날짜까지 분실물 신고하세요 라는 문구가 뜨는데요. 만약에 사용자가 만료 날짜가 지난 후에 분실물을 신고하려고 하면 앱에서 테슬라가 더 이상 분실물 신고를 받지 않습니다 라고 경고 메시지를 띄운대요. 와, 이거 진짜 큰 문제 아닌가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로보택시를 탔는데 나중에 집에 와서 한참 후에 핸드폰을 차에 두고 온 걸 깨달았다고 쳐봐요. 근데 그때가 이미 신고 기한이 지난 후라면 아무리 급해도 테슬라 측에 공식적으로 신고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고객 서비스 센터에 직접 연락할 수는 있겠지만 앱을 통한 공식적인 신고 루트가 막혀버리는 거니까 훨씬 복잡해지겠죠. 근데 여기서 제가 궁금한 건 이 기한이 정확히 얼마나 되는지예요. 24시간? 48시간? 일주일? 아니면 더 짧을 수도 있고요. 이게 앱 업데이트 노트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경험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볼 점은 왜 테슬라가 이런 제한을 두었을까 하는 거예요. 아마도 로보택시 차량들이 계속 운행을 하면서 여러 승객들을 태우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누가 언제 뭘 놓고 갔는지 추적하기가 어려워지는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무인 차량이다 보니까 운전자가 바로바로 분실물을 확인하고 보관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일정 기한 내에만 신고를 받는 걸로 정책을 정한 게 아닐까 싶어요. 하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좀 불편할 수밖에 없죠. 특히 바쁘게 살다 보면 물건을 잃어버린 걸 바로 깨닫기보다는 한참 후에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신고 기한이 이미 지나버렸다면 정말 답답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좀 더 거슬러 올라가서 이전 업데이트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25, 15 버전에서는 뭐가 바뀌었냐면요. 바로 공항 픽업 기능이 추가됐어요. 이거 진짜 혁신적인 거거든요. 로보택시 앱 업데이트에서 공항에서 승객을 태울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는데요. 새로 추가된 문구들을 보면 사용자가 먼저 항공사나 터미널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픽업 장소를 선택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선택하는 과정에서 로보택시의 도착 예정 시간, 그러니까 ETA가 표시된대요. 또 앱에 새로운 공항 아이콘도 추가됐고요. 테슬라는 실제로 지난밤에 베이에리어 차량 호출 서비스가 이제 산호세 미네타 국제공항을 지원한다고 발표했어요. 이게 로보택시가 지원하는 첫 번째 공항이고 앞으로 더 많은 공항들이 추가될 예정이래요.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는 올해 6월 말까지 텍사스 오스틴에 로보택시가 운행될 것이라고 발표했고 이후 로스앤젤레스와 샌프란시스코로 확장할 계획이라고 밝혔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공항 픽업이 진짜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공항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택시나 차량 호출 서비스를 이용하는 장소 중 하나잖아요. 특히 짐도 많고 피곤하고 빨리 목적지로 가고 싶은 상황에서 편리하게 차량을 부를 수 있다면 정말 좋은 거죠. 게다가 로보택시는 기다리는 시간도 미리 알려주니까 더 편리할 것 같아요. 앱에 새로 추가된 문구들을 보면요. 항공사 선택, 모든 항공사, 인기 항공사, 픽업 장소 확인 같은 항목들이 있는데 이걸 보면 테슬라가 정말 세세하게 사용자 경험을 고려해서 만들었다는 게 느껴져요. 특히 인기 항공사라는 카테고리를 따로 만든 건 사용자들이 빠르게 자기가 탄 항공사를 찾을 수 있도록 배려한 거잖아요. 그리고 25, 9, 10 버전에서는 또 뭐가 바뀌었냐면요. 배터리 부족 경고 기능이 추가됐어요. 이제 로보택시 앱이 사용자의 핸드폰 배터리가 부족하면 앱 내에서 알림을 준대요. 앱에서 자동 잠금 해제는 휴대폰 배터리에 의존합니다. 원활한 픽업을 위해 충전 상태를 유지하세요. 라고 메시지가 뜬다고 하네요. 그런데 여기서 leap라고 오타가 있는 것 같은데 아마 keep의 오타일 거예요. 이런 작은 오타들도 앞으로 수정될 것 같네요. 근데 이 기능이 왜 중요하냐면요. 모든 테슬라 차량에서 핸드폰이 차량의 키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특히 로보택시의 경우에는 핸드폰이 사용자가 로보택시의 문을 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운전자가 없으니까 직접 문을 열어줄 사람도 없고 물리적인 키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버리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상상해보세요. 로보택시가 내 앞에 도착했는데 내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서 문을 못 열면 아무리 기다려도 차는 거기 서 있고 나는 못 타는 거잖아요. 진짜 황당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가 미리미리 사용자한테 배터리 상태를 확인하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거 진짜 꼭 필요한 기능이에요. 그리고 이번 버전에서 정말 흥미로운 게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예약 기능이에요. 새로 추가된 문구들을 보면 테슬라가 앞으로 사용자들이 로보택시 탑승을 미리 예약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할 계획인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유용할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내일 아침 9시에 회사에 가야 하는 중요한 미팅이 있다고 쳐봐요. 그럼 미리 8시 30분에 로보택시를 예약해 놓으면 그 시간에 딱 내 집 앞에 차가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처럼 차를 부르고 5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릴 필요 없이 말이죠. 특히 공항 가는 비행기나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 이런 예약 기능이 있으면 정말 안심이 되잖아요. 시간을 정확하게 맞춰서 이동할 수 있으니까요. 우버나 다른 차량 호출 서비스에서도 예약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 테슬라도 이제 이런 기능을 추가하는 거죠. 앱에 새로 추가된 문구들을 보면 예약과 관련된 여러 항목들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작동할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한 건 테슬라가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서 계속 새로운 기능들을 추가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좀 더 큰 그림을 봐볼까요? 이런 앱 업데이트들이 나온다는 건 테슬라 로보택시 서비스가 점점 성숙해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처음에는 정말 기본적인 기능만 있었는데 이제는 청소비, 분실물 관리, 공항 픽업, 배터리 경고, 예약 기능까지 다양한 실용적인 기능들이 추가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최근 뉴스들을 보면 테슬라 로보택시와 관련해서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티펠의 애널리스트들은 테슬라가 로보택시 개발에서 진전을 보이면서 주가가 25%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고, 오스틴과 베이에리어에서 로보택시가 계속 발전하고 있으며 경영진은 2025년 말까지 약 8개에서 10개의 대도시 지역으로 확장할 계획이라고 언급했대요. 근데 동시에 도전 과제들도 있어요. 테슬라가 오스틴에서 운영하는 로보택시에서 추가로 3건의 사고가 발생해서 총 7건의 사고가 보고됐고, 이는 낮은 주행거리와 차량 내 감독관이 더 많은 사고를 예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생한 것이라고 하네요. 사고율을 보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사고 책임 여부와 관계없이 약 70만 마일당 한 번 사고가 나는데 테슬라는 약 30만 마일에서 7건의 사고가 발생했다고 해요. 이건 웨이모 같은 경쟁사들과 비교했을 때 좀 높은 편이고, 특히 차량 내에 감독관이 타고 있는데도 이 정도 사고율이 나온다는 게 걱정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소식은 테슬라가 2025년 4월부터 오스틴 텍사스 공장에서 사이버캡이라는 자율주행 전기차를 생산하기 시작할 거라고 일론 머스크가 주주총회에서 발표했다는 거예요. 사이버캡은 페달도 없고 핸들도 없는 진짜 완전 자율주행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차량이래요. 머스크는 우리는 무인 감독, 완전 자율주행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첫 번째 차량인 사이버캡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달도 없고 핸들도 없으며 사이드 미러도 없을 겁니다. 라고 말했대요. 그리고 이 차량은 자율 모드에서 마일당 가장 낮은 비용으로 최적화되어 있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요, 핸들 같은 표준 장비 없이 사이버캡이나 어떤 차량이든 도로에 내놓으려면 연방 규제 당국의 승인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올해 초에 아마존이 지원하는 줌스라는 회사가 면제를 받긴 했지만 그것도 공공도로에서 커스텀 제작 로보택시를 시연하기 위한 것일 뿐이었대요. 상업적인 로보택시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는 면제는 아직 신청 중이고요. 이런 규제 승인 과정은 정말 길고 복잡해요. 제너럴 모터스도 자사의 커스텀 제작 크루즈 오리진 차량에 대한 승인을 받으려고 시도했다가 실패했다고 하니까요. 그러니까 테슬라도 이런 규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가 정말 중요한 과제가 될 거예요. 머스크는 오스틴에서 약 10대의 차량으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이며 출시가 사고 없이 잘 진행되면 수천 대의 차량으로 빠르게 확장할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테슬라는 오스틴에서 로보택시를 geofencing할 거라고 했는데 이는 모델 Y 차량들이 운전할 수 있는 지역을 제한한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차량 안에 인간 안전 운전자는 없을 거라고 약속했고 대신 테슬라 직원들이 원격으로 차량을 모니터링할 거래요. 머스크는 우리는 차량들이 무엇을 하는지 매우 신중하게 지켜볼 것이고 신뢰가 쌓이면 그런 감시가 덜 필요할 겁니다 라고 말했어요. 모건 스탠리의 보고서에 따르면 테슬라의 오스틴 로보택시 차량은 실수할 수 없기 때문에 충분한 원격 조작으로 운영될 것이라고 하네요. 근데 여기서 원격 조작이라는 게 뭐냐면요. <laughs> 차량이 혼자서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원격으로 사람이 개입해서 도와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복잡한 교차로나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나타나면 원격 센터에 있는 직원이 차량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주는 식이죠. 이게 완전히 자율주행이라고 할 수 있는지는 좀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초기 단계에서는 안전을 위해 필요한 조치인 것 같아요. 그리고 release note에 나온 최근 뉴스들도 정말 흥미로운데요. 테슬라 차세대 AI5를 2027년 중반으로 연기, 사이버캡은 AI4 하드웨어로 출시, 테슬라의 2025년 holiday 업데이트 올 크리스마스에 기대할 것, 테슬라 옵티머스 목표 가격 2만 달러, 극도로 빠른 생산 증가 계획 같은 뉴스들이 있어요. 특히 옵티머스 로봇 얘기가 나왔는데 테슬라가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의 가격을 2만 달러로 목표하고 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2만 달러면 한화로 약 2,600만 원 정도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 일반 가정에서도 구매를 고려해 볼 만한 수준이잖아요. 물론 아직은 목표일 뿐이고 실제로 그 가격에 나올지는 두고 봐야겠지만요. 그리고 테슬라 라이브 FSD 안전 허브 출시, 1일 FSD 주행마일 공개라는 뉴스도 있네요. FSD는 Full Self Driving의 약자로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말하는 건데 테슬라가 이제 FSD의 안전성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개한다는 건 정말 투명성 측면에서 긍정적인 변화예요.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걱정하는 게 바로 자율주행의 안전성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데이터를 공개하면 사람들이 직접 확인하고 판단할 수 있으니까요. 테슬라 550개 이상의 위치에 동적 슈퍼차저 가격 추가라는 뉴스도 있는데 이건 충전 가격이 수요에 따라 변동된다는 얘기예요. 피크 시간대에는 좀 더 비싸고 한가한 시간대에는 저렴하게 충전할 수 있는 식이죠. 이것도 사용자들에게는 좋은 소식이에요. 시간을 조절해서 충전하면 돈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요. 테슬라 추천 프로그램 업데이트, FSD 인센티브 추가라는 것도 흥미로운데요. 테슬라는 예전부터 추천 프로그램을 운영해왔어요. 친구한테 테슬라를 추천하면 서로 혜택을 받는 식이었는데 이제 FSD 관련 인센티브도 추가됐다는 거죠. 이건 테슬라가 FSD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확산시키려는 전략인 것 같아요. 새로운 산타 모드가 2025년 테슬라 holiday 업데이트에 추가될까? 라는 뉴스도 재미있네요. 테슬라는 크리스마스 시즌마다 재미있는 Easter egg나 특별 모드를 추가하곤 하거든요. 산타 모드라는 게 정확히 뭔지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아마도 차량이 산타 썰매처럼 변하거나 특별한 sound effect가 추가되는 그런 재미있는 기능이 아닐까 싶어요. 테슬라는 이런 재미 요소들을 넣는 걸 정말 잘하거든요. 테슬라 새로운 차량 알림을 통해 무료 정밀 카메라 청소 제공이라는 뉴스도 눈에 띄는데요. 이건 정말 실용적인 서비스예요. 자율주행 차량에서 카메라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카메라가 더러우면 차량이 주변 환경을 제대로 인식할 수 없으니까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테슬라가 이제 카메라가 더러워지면 알림을 보내주고 무료로 청소도 해준다는 거예요. 이것도 안전성을 높이기 위한 중요한 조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슬라 새로운 보고서에 따르면 카플레이 추가 예정, 장점과 단점이라는 뉴스가 있는데 이건 좀 논란의 여지가 있는 내용이에요. 애플 카플레이는 아이폰 사용자들이 차량에서 애플의 인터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인데요. 지금까지 테슬라는 자체 인터페이스만 사용하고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정말로 카플레이를 추가한다면 이건 테슬라의 큰 방향 전환이에요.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사용자 편의성이죠. 애플 생태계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익숙한 인터페이스로 차량을 조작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테슬라가 그동안 자체 생태계를 구축하는데 엄청난 투자를 했는데 외부 시스템을 받아들이면 그 통제력이 약해질 수 있거든요. 특히 자율주행 같은 핵심 기능들은 테슬라 라인 시스템과 긴밀하게 통합되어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테슬라 로보택시 앱 25 11.0 버전의 릴리스 노트를 정말 깊이 있게 파헤쳐 봤는데요. 정리를 해보면 이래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청소비 시스템 도입과 분실물 신고 기한 제한이에요. 이 두 가지는 실제로 로보택시를 이용하는 사용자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거예요. 청소비의 경우에는 아직 구체적인 금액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차량을 깨끗하게 사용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더 느끼게 만들 거예요. 솔직히 운전자가 없다고 해서 함부로 차를 사용하면 안 되잖아요. 다음 승객을 위해서라도 깨끗하게 사용하는 게 만약에 실수로 뭔가를 흘렸다면 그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는 것도 당연한 거죠. 하지만 억울하게 청구되는 일이 없도록 테슬라가 정확한 판단 시스템을 갖춰야 할 거예요. 분실물 신고 기한 제한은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물론 테슬라 입장에서는 운영상의 이유로 이런 정책을 만들었겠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 바쁜 현대인들은 물건을 잃어버린 걸 바로 알아차리기 어려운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래도 이제 이런 정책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 우리도 로보택시에서 내릴 때 주변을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25, 15 버전의 공항 픽업 기능은 정말 환영할 만한 추가예요. 공항은 정말 택시나 차량 호출 서비스가 필수적인 장소인데 로보택시가 이제 공항에서도 이용 가능하다니 정말 편리해질 것 같아요. 특히 산호세 미네타 국제공항이 첫 번째로 지원되기 시작했고 앞으로 더 많은 공항으로 확대될 예정이니까 기대가 되네요. 25, 9, 10 버전의 배터리 부족 경고 기능도 정말 실용적이에요. 핸드폰이 로보택시의 유일한 키라는 점을 생각하면 이 기능은 정말 필수적이거든요. 차가 와 있는데 문을 못 여는 상황을 방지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예약 기능도 곧 추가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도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중요한 약속이나 비행기 시간에 맞춰서 정확하게 차를 부를 수 있으니까요. 전체적으로 보면 테슬라가 로보택시 서비스를 점점 더 완성도 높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초기에는 정말 기본적인 기능만 있었는데 이제는 현실적인 운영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해가면서 실용적인 서비스로 발전하고 있는 거죠. 청소비나 분실물 관리 같은 것들은 실제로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부딪히는 문제들이 거든요. 이런 걸 하나씩 정책화하고 시스템화한다는 건 테슬라가 진짜 본격적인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많아요. 사고율 문제, 규제 승인 문제, 그리고 사용자들의 신뢰를 얻는 문제 같은 것들이요. 특히 오스틴에서 발생한 사고들을 보면 아직 기술적으로 완벽하지 않다는 게 명확해요. 하지만 테슬라는 계속해서 데이터를 모으고 시스템을 개선해 나가고 있으니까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나아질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머스크가 발표한 것처럼 2025년 말까지 8개에서 10개의 대도시로 확장한다는 계획이 실현된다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로보택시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오스틴에서 시작해서 베이에리어 그리고 다른 도시들로 퍼져나가는 모습을 상상하면 정말 기대가 되네요. 사이버캡이라는 완전 자율주행 전용 차량도 2025년 4월부터 생산이 시작된다고 하니까 앞으로 몇 개월 안에 정말 획기적인 변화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페달도 없고 핸들도 없는 차량이 실제로 도로를 달린다는 건 정말 SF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이 현실이 되는 거잖아요. 물론 규제 승인이라는 큰 산이 남아있긴 하지만 테슬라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기술 발전이 정말 흥미로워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교통수단이 이렇게 혁명적으로 변하는 걸 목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일이거든요. 우리 부모님 세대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지금 현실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10년, 20년 후에는 또 얼마나 더 발전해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물론 새로운 기술에는 항상 우려와 논란이 따라오기 마련이에요. 안전성에 대한 걱정, 일자리 감소에 대한 우려, 해킹 같은 보안 문제, 그리고 윤리적인 딜레마들까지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많아요. 하지만 역사를 돌아보면 새로운 기술이 나타날 때마다 사람들은 항상 걱정했지만 결국에는 그 기술들이 우리 삶을 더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 왔잖아요. 자율주행 기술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초기에는 사고도 나고 문제도 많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안전하고 믿을 만한 기술로 발전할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는 사람이 직접 운전하는 게 오히려 더 위험하다고 여겨지는 시대가 올지도 모르죠. 지금 우리가 말을 타고 다니는 걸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테슬라 로보택시는 그런 미래를 향해 가는 중요한 한 걸음이에요. 물론 완벽하지는 않지만 계속해서 발전하고
실제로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이번 앱 업데이트들을 보면서 테슬라가 얼마나 디테일하게 사용자 경험을 고려하고 있는지 알 수 있었어요. 청소비나 분실물 정책 같은 것들이 처음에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런 정책들이 있어야 서비스가 제대로 운영될 수 있거든요. 모두가 책임감을 가지고 차량을 사용하고 분실물도 빨리 신고하고 문제가 생기면 공정하게 처리되는 시스템이 있어야 서비스가 지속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공항 픽업이나 예약 기능 같은 편의 기능들은 사용자들이 로보택시를 더 자주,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배터리 경고 같은 세심한 기능들도 실제 사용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미리 방지해주고요. 이런 모든 것들이 모여서 완성도 높은 서비스가 되는 거죠. 앞으로 테슬라 로보택시가 어떻게 발전할지, 그리고 우리의 일상이 어떻게 변할지 정말 궁금하고 기대돼요. 어쩌면 몇 년 후에는 우리 모두가 당연하게 로보택시를 이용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마치 지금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유튜브를 당연하게 사용하는 것처럼요. 자, 오늘 영상 정말 길었죠. 하지만 테슬라 로보택시 앱 업데이트에 대해서 정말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얘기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로보택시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셨을 거라고 믿어요. 혹시 여러분 중에 실제로 테슬라 로보택시를 이용해 보신 분 계세요? 댓글로 경험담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로보택시를 이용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도 댓글로 어떤 기능이 가장 기대되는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테슬라 로보택시뿐만 아니라 전기차 자율주행 미래 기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태조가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올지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